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의 해답입니다. 제자가 되고 제자를 세우는 건강한 한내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새로 등록하신 새가족 여러분을 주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전홀에서 식사를 하시고 담임 목사님을 꼭 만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작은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새가족 초청주일로 지킵니다. 보령 지역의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과 가족애가 가득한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가정을 위한 기도회가 5월 20일 월요일부터 24일 금요일까지 오후 9시에 있습니다. 한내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회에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목요일에 실버대학이 은혜 가운데 진행 중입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토요일 영어 성경학교가 은혜 중에 진행 중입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춘계 대심방이 진행 중입니다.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각 가정을 방문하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하고 축복할 때에 성령님이 임재하시어 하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심방하지 않은 셀은 배명식 부목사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널 위해 기도하고 있어. 네 곁에 항상 있을 거야. 더 이상 혼자가 아닌 걸. 난 너를 그 누구보다 사랑해. 이 세상에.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의 해답입니다.